무과금 분들이나 소과금 분들도 이제 백십삼, 백십사, 백십이 뭐 이렇게 쓰시는 분들도 백십육 정도까지는 팀을 맞추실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충분히. 네.
네, 그래서 오늘 TOTS 이벤트 공지가 바로 떴습니다. 이벤트가 유월 십오일부터 팔월 십칠일까지 구 주 동안 진행이 되고요. 어, 토츠는 항상 똑같이 최고의 활약을 펼친 선수들로 구성되었고, 이번에는 커뮤니티까지 출시가 됐습니다. 그리고 토츠는 백십오부터 백이십이까지의 일반 토츠와 백십구에서 백이십의 모먼트 선수, 그리고 백이십오에서 백이십육 얼토츠 선수로 구성이 됩니다.
오.
이번에 사용되는 이벤트 재화를 보시면 너무 간단해졌어요. 이십삼 토츠 티켓, 얼토츠 토큰 요렇게 두 재화만 사용이 가능한데 일 일 미션 로그인 보상으로만 획득 가능하다 라는 말로 일 일 미션과 로그인을 안 하면 더 이상 티켓을 얻을 곳이 없다 라고 못을 박아놨거든요.
토큰. 가능하다.
이벤트 소개는 처음에 이피엘과 리그앙 먼저 유월 십오일 내일 바로 열리게 되고요. 그 다음 라리가와 분데스리가 그 다음 주 점검 이후 예, 이십이일에 열리게 되고, 그 다음 세리에 아가 마지막으로 이십구일 목요일에 열리게 됩니다. 그리고 얼토츠는 그 다음 주인 칠월 육일 목요일 점검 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각 리그의 챕터에서 구성 프로그램들을 모두 완료할 경우에 선수들을 최종 보상으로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요 선수가 무료로 획득들이 가능해서 이번에 이슈가 있죠.
드디어 나왔죠.
어, 이피엘에서는 손흥민, 그리고 누누 멘데스 백십구, 그 다음에 라리가에서는 이강인 백십구, 분데스리가 이재성 백십구, 세리아에서는 김민재 백십구가 무료로 얻으실 수 있습니다.
꽁손. 어우. 오. 챕터 티켓을 적절히 사용해주세요.
어, 이게 중요하죠.
이게 중요해요.
<laughs> 너네는 다섯 장 다 못 얻는다 라고 얘기를 해줬죠.
국룰 국룰.
일단은 이피엘과 리그 앙만 공개가 됐는데 팔월 십칠일 이벤트 종료일까지 쭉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피엘 같은 경우에는 일 단계 티켓에서 한 번 참여할 때마다 이백 티켓씩 들어가고요. 요거를 삼 회 진행을 하면 일 단계 완료입니다. 나머지도 다 같은 방식이고요. 그렇다면은 일 단계에서 티켓 육백 개를 써야지 이 단계 넘어갈 수 있고, 육백 개, 육백 개, 육백 개, 육백 개 총 이천사백 개를 쓰면은 계정당 일 회 손흥민 선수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아,
일단은 삼 단계와 사 단계가 되면은 확정적으로 선수를 얻을 수가 있어요. 요거를 이제 여섯 번 선수팩을 깔 수 있다는 거거든. 요것만 해도 굉장히 좀 메리트가 되지 않을까. 그리고 많은 분들이 손흥민을 까실 거니까 백십오랑 백십육은 진짜 많이 시장에 풀릴 거다.
이 정도면 시세도 많이 떨어질 거다.
한 계정당 여섯 번씩이면 엄청 많이 풀리는 거거든요.
<laughs> 그죠?
무과금 분들이나 소과금 분들도 이제 백십삼, 백십사, 백십이 뭐 이렇게 쓰시는 분들도 백십육 정도까지는 팀을 맞추실 수 있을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충분히. 네.
이피엘에서는 이천사백 장을 써야지 손흥민 백십구를 얻을 수가 있다라는 거 알고 가시고요. 이제 리그 앙에서는 요 카드를 하나씩 까는 거예요. 만약에 여기서 선수팩이 나왔다. 근데 여기서 코인이 나왔다. 그러면은 그 보상을 못 먹는 거고, 여기서 또 선수팩이 나왔다. 그러면 선수팩이 두 장이 열렸기 때문에 요 선수팩 보상을 획득하는 겁니다. 같은 카드 뒤집기, 어, 그렇게 진행을 하는 거예요.
네, 그거네.
어, 그래서 이렇게 매칭 보상 일에서 십 팩, 어, 한 개의 보상 오픈 시 티켓 이백오십 개인데 이 중에 한 개는 이백삼십 개로 오픈이 가능합니다.
이백오십.
그 말은 총 열 개를 까야지 요 누누 멘데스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총 이천사백팔십 개를 사용하시면은 요 누누 멘데스를 얻으실 수가 있는 거예요.
한번
어, 그리고 여기서는 확정적으로 십만 코인씩을 획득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열려서 매칭되는 요 다섯 개의 보상들이 있습니다. 대신에 티피랑 스부 그리고 진재를 좀 얻을 수가 있어요. 내가 선수를 많이 뽑는 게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요 이피엘을 뽑는 게 더 좋고, 십만 코인이나 진재랑 스킬 부스트 뭐 이런 생티피 요런 거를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리그앙을 까시는 게 더 좋은 거죠. 그래서 이번에는 좀 필요하신 재화에 따라서 선택을 다르게 하시는 것도 좀 필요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피엘은 손흥민을 얻기 위해서 이천사백 개, 그리고 리그앙에서 누누 멘데스를 얻기 위해서는 이천사백팔십 개 이렇게 필요하죠.
이천사백 개 기억하세요. 조금 더 든다.
그러면 일단은 두 개 얻기 위해서 우리가 사천팔백육십 개를 썼어요. 네, 추가 정보에 보시면은 이렇게 저희가 얻을 수 있는 티켓의 수가 있거든요. 그럼 요 위에 있는 것들이 하루에 얻을 수 있는 티켓 양들이고, 그래서 요렇게 총 일 일에 구십 개, 일주일에 육백삼십 개를 획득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일 일 로그인 보상으로 백사십 개를 얻을 수가 있어서 일주일에 총 칠백칠십 개를 획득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벤트가 구 주 동안 진행이 되니까 총 육천구백삼십 개를 얻으실 수가 있겠죠. 지금 이피엘과 리그앙 플러스 알파를 얻을 수 있을지 없을지는 미지수다. 요 이벤트 까는 거 횟수 제한이 그 일 일이나 주간 횟수 제한이 없습니다. 그래서 모아놨다가 한 번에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이게 꿀팁이었습니다.
<laughs>
아까 딱 정리하면 그거 아니에요. 위에서 손흥민 받고 누누 받고 했다가 김민재 딱 떴는데 오 너무 좋아.
음,
아 그냥 티켓이 모자르잖아요.
맞아.
그걸 대비하고 어차피 이 기간 동안 참여를 한다 해도 손흥민은 못 받는다 빠르게.
음.
그래서 이 기간에 아예 차라리 참여를 다 해서 티켓을 쌓아둔 다음에 다 열려서 본인이 아 이 선수 이 선수 이 선수 정해서 받아라 그 말 아닙니까?
맞아요. 맞습니다. 아, 오늘 방송 집중 잘했네.
<laughs>
<laughs>